꿀없이 꿀맛나는 허니피자. 준비된 접시에 또띠아 한 장을 꺼내준다. 꿀 대신 사용할 스위트 칠리 소스를 뜯어준다. 힘 조절에 주의하여 두 스푼 정도 얹어 밥숟가락으로 가운데부터 동그라미를 그리며 소스를 넓게 펼쳐준다. 냉동실에 있던 피자치즈를 꺼내 소스 위에 뿌려준다. 손으로 치즈를 넓게 펼쳐준다. 부족하다. 치즈를 더 넣었다. 그리고 에어프라이어 전용 용기에 옮겨 담는다. 꽉 끼지만 괜찮다. 에어프라이어에 넣고 백오십 도에서 십 분간 구워준다. 다 됐다. 조심스레 꺼내준다. 뒤집개를 이용해 접시에 잘 옮겨준다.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건파슬리를 뿌려보았다. 다 되었다. 치즈를 늘린다. 뜨거웠다. 잘 늘어난다. 끝. 귀찮요리였습니다.